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상위권 공대 일 차 편입 합격 현황 및 공부 방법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한양대 컴퓨터공학과 일 차 합격, 한양대 기계공학과 일 차 합격, 한양대 건설환경공학과 일 차 합격, 한양대 자원환경공학과 일 차 합격, 서강대 화학과 일 차 합격, 서강대 화공 일 차 합격, 이화여대 휴먼기계 일 차 합격, 이화여대 전기전자 일 차 합격, 이화여대 건축도시 일 차 합격, 중앙대 화학신소재 일 차 합격, 중앙대 기계 일 차 합격, 중앙대 화학신소재 일 차 합격, 중앙대 에이아이학과 일 차 합격, 중앙대 나노바이오 일 차 합격, 성균관대 건설환경 일 차 합격, 성균관대 컴퓨터공학과 일 차 합격. 편입수학의 범위는 미분, 적분, 선형대수, 다변수, 공학수학이며 편입수학의 난이도는 최근 오 개년 기출문제에서 유사하게 출제가 됩니다. 편입수학의 교재는 최근 오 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은 수능수학하고 다르게 수능수학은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킬러 문항이 출제되지만 편입수학은 최근 오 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수포자나 문과 학생도 충분히 완성이 가능합니다. 편입수학 영어 시기별 학습 비율을 정리해드리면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편입수학 육십, 토익 수능 영어 사십 비율로 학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익과 수능 영어를 초반에 공부하는 이유는 편입영어 기본이 되지만 경희대하고 서울과기대의 경우에는 편입수학과 토익을 반영하기 때문에 토익 성적은 필수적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월부터 구월까지는 편입수학 육십, 편입영어 사십 비율로 학습하시면 됩니다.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편입수학 팔십, 편입영어 이십 비율로 학습하시면 됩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편입수학 비중을 늘리셔야 합니다. 편입수학 교재 및 학습 방법. 편입수학 직전연도 기출문제를 제외한 최근 삼 개년도 상위 열두 개 대학교 기출문제를 정리하셔야 되며, 두 번째로 편입수학 십 개년도 기출문제를 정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편입수학 직전연도 기출문제로 최종 점검하셔야 합니다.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 세종, 가천이며 편입수학 구십 퍼센트, 토익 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입니다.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대, 건대, 동국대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편입수학 강의 경력 십 년 이상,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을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학습 관리를 제공합니다. 정규반 기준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 내외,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아홉 명 내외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편입 수학을 가르치는 곳은 많지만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 수학 강의 십 년 이상의 베테랑 강사가 가르치는 곳은 극소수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한 편입수학 강의 십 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하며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